비냄새로구나! 승부다, 승부! 싸움이로다! 어떠냐! 이 몸의 공적이니라! 야! <laughs>
파워는 좀 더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해. 덴지군도 파워를 제어해야 되고.
네? 저도요?
파워는 마인이 되기 전에 피의 악마였기 때문에 피를 사용하는 전투가 특기이긴 한데 너무 쉽게 흥분해버리네. 데보란타가 적성에 안 맞았던 건가?
이 녀석이 죽이라고 했다.
뭐? 그런 말 안 했잖아. 어떻게 그딴 거짓말을 하냐?
거짓말 아니다. 했다. 이 인간이 악마를 죽이라고 한 게야. 진짜다.
와, 무섭네. 마키마 씨, 이 악마 거짓말쟁이에요. 체포해야 돼요, 체포. 너 거짓말 어쩌고대로 체포다 당해라.
아니다. 이 녀석이 하라고 했다. 악마는 거짓말 못한다. 거짓말을 하는 건 인간뿐이지.
난 설정이 어딨냐? 네가 그 증거네 멍청아. 이 사기꾼아.
인간은 더러운 거짓말을 한다. 난 하라고 해서 한 게다.
좀 조용히 할 수 있어?
할 수 있다.
파워, 착하네.
여기서 잠깐 남자 성우를 구합니다. 12살에서 18살 정도의 어른 목소리도 어울리고 밝거나 저음 목소리도 좋아요. 오픈 채팅과 디스코드 링크 달아 놓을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와주세요.